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다들 연휴는 즐겁게 보내셨나요? 설날은 끝났지만 항상 명절처럼 풍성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올릴 때는 카인이 39위로 비주류 캐릭터였지만 지금은 순위가 조금씩 올라서 어느덧 36위의 라이징 친구가 되었습니다. 신규 캐릭터의 저력이 무섭습니다. 오늘은 조건부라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신궁과 카인의 이야기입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캐릭터를 단순하게 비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신궁은 자력으로 풀공속 달성이 불가능하지만 카인은 자력으로 풀공속 달성이 가능합니다. 두 친구 모두 방무가 부족한 친구는 아닙니다. 신궁은 조건부 방무이지만 스킬에 달린 방무가 많아서 방무 스탯이 나쁜 친구가 아닙니다. 두 친구 모두 유니온이 6000 이하라면 무보엠에서 방무 두 줄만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최종 데미지는 카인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격력 스탯도 카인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친구 모두 총 데미지가 낮은 편이라서 무보엠에서 보공 효율은 좋은 편입니다. 크리티컬 확률은 신궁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리티컬 데미지는 신궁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펙만 보면 조건부가 적은 카인이 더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숫자가 다가 아니겠죠. 바로 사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신궁을 다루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재미님, 신궁 유니온 좋은가요? 같은 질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신궁의 링크와 유니온은 좋습니다. 링크와 유니온이 전부 크리티컬 확률을 높여주는 친구라서 크리티컬 확률이 낮은 캐릭터들에게는 1tier급의 링크와 유니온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본캐로서 신궁은 약간 고민해볼 문제인데요. 유니온으로 신궁을 키우는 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고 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윗점프인데요. 신궁은 다른 캐릭터들의 윗점과 다르게 점프 후에 점프키를 다시 한번 강하게 눌러야 해서 매우 불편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신궁이 윗점프가 있다는 사실을 유니온을 다 키우고 나서 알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이번 영상으로 신궁이 윗점프가 있다는 사실을 챙겨가셔서 유니온으로 키울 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실망하는 것은 자유전직입니다. 다른 모험가 캐릭터들과 다르게 신궁은 보호마스터로만 자유전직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자유전직의 장점이 없다고 봐도 되는 친구입니다. 페파가 처음 나왔을 때 모험가 궁수인 패스파인더로 자유전직이 되는 줄 알고 신궁과 보마 친구분들이 많이 좋아했는데요. 하지만 1년이 지난 지금까지 페파로 자유전직이 풀리지 않는 것을 보면 앞으로도 패스파인더로는 탈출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실상 모험가만의 특권인 자유전직이 없는 거랑 동일하기 때문에 다른 모험가 직업군과 다르게 직업 선택에 더욱더 신중해야 합니다. 피어싱은 one kill 컷 배율이 393%로 사냥해서 약간 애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궁의 피어싱은 허뎀보다는 공격 범위가 더 대단한 친구입니다. 적이 화살 굴러가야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세로축 공격 범위가 웃음벨인데요. 가로축 공격 범위는 나쁘지 않지만 세로축 공격 범위가 거의 없기 때문에 사냥할 수 있는 맵이 한정적입니다. 가로축 범위로 사냥을 해내가는 친구라서 미궁같이 다층형의 좁은 맵을 찾아야 하는데요. 하지만 230레벨 모라스 이후부터는 대부분의 맵들이 커지기 때문에 적당한 사냥터를 찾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신궁은 2분 쿨에 60초 지속하는 5차 스킬인 Split Arrow의 등장으로 사냥하는 재미가 생긴 친구입니다. 하지만 스킬 레벨을 올려도 1분 지속이 최대이기 때문에 split이 끝나고 사냥을 하게 되면 갑자기 재미가 무척 떨어지는 신궁입니다. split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가 무척 크기 때문에 그냥 화끈하게 30초 더 늘려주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10초 쿨의 Charged Arrow와 15초 쿨의 Long Range Trueshot 같은 스킬이 있어서 맵만 제대로 찾는다면 어느 정도 사냥이 가능한 친구입니다. 하지만 Long Range Trueshot은 도대체 어디를 타격하는지 effect로 알 수 없기 때문에 처음 사용할 때 많이 당황스러운 스킬입니다. 카인은 신규 캐릭터답게 effect가 무척 화려한 친구입니다. 신궁을 하다가 카인을 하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친구가 바로 effect입니다. 종족도 블랙노바라서 뭔가 노바 부심이 생기는 순간입니다. 카인은 돌진기와 로프 스킬을 사용해서 준수한 기동력을 보여주는데요. Grappling Wire는 사용하고 다시 한번 누르면 빠르게 원하는 위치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Shadow Step은 네 방향으로 모두 이동이 가능한 스킬이라서 사냥과 보스에서 많은 도움을 주는 스킬입니다. 하지만 재사용 대기 시간이 10초라서 이 점은 사냥 build를 짜는데 약간 아쉬운 부분입니다. 다만 Shadow Step은 처형 스킬을 활용하면 cool 초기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에 따라서 더 좋은 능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처형 스킬은 3차 스킬인 Phantom Blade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습니다. Tearing Knife는 4.5초, Chain Sickle은 7초, Poison Needle은 15초 이런 식으로 말이죠. 기본적으로 처형 스킬을 사용만 하면 Shadow Step이 cool 초기화가 됩니다. 하지만 재사용 대기 시간이 없는 Phantom Blade는 몬스터를 처치한다고 해서 Shadow Step의 cool 초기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냥에서는 Phantom Blade를 제외한 다른 3개의 처형 스킬을 활용해서 사냥 build를 짜면 될 것 같습니다. Poison Needle은 채공 시간이 길기 때문에 잘 사용이 되지 않습니다. 다만 Phantom Blade도 보스에서는 Shadow Step을 cool 초기화할 수 있는데요. 보스에게 축복 stack이 있는 상태에서 처형 스킬을 사용하면 Shadow Step의 cool 초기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보스에서는 구별 없이 모든 처형 스킬을 자유롭게 사용해서 Shadow Step의 cool을 초기화하면 됩니다. 말로 설명하니까 조금 혼란스러우시죠? 그래서 표쟁이 재미가 또 표를 만들어 왔습니다. 화면을 잠시 정지하셔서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카인은 이동 스킬을 활용할 때도 약간 난해한 친구입니다. 하지만 진짜는 아직 제대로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이상하게 생긴 무언가를 볼 수 있습니다. 포용을 하는 분이라면 뭔가 친숙한 게이지 화면인데요. 한 부분당 Malice 게이지 100으로 총 500의 Malice 게이지를 모을 수 있습니다. 게이지가 모였을 때 이렇게 Possession 스킬을 누르면 Malice 게이지 100이 소모되면서 일반 스킬 하나를 한 번만 발현 스킬로 만들 수 있습니다. Possession 한 번당 스킬 변화가 한 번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냥과 보스에서 모두 손이 바빠지는 카인입니다. 일반 스킬보다 발현 스킬이 범위와 효과들이 더 좋기 때문에 적당한 타이밍에 일반 스킬을 발현시키는 것이 카인 사냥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사냥 build가 중요해지는 친구인데요. 메이플의 사냥은 기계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당한 타이밍에 쉴 새 없이 Possession과 일반 스킬을 번갈아서 사용해야 되는 카인은 태생부터 손가락이 아픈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적응만 제대로 된다면 Chasing Shot 같은 targeting 스킬들이 많아서 맵 상성을 크게 타지 않습니다. 또한 고자본 형님이라면 Dragon Fang의 one kill을 낼 수 있어서 사냥이 더 재미가 있습니다. 사냥에서는 카인을 선택하고 싶습니다. 신궁은 기본 사냥 스킬에 공격 범위의 한계로 맵 상성을 크게 타는 친구입니다.
그에 반해서 카인은 손은 조금 아프지만 사냥 시 맵 상성을 크게 타지 않아서 사냥이 재밌으면서 좋습니다. 카인의 보스 조건이 복잡하다면 신궁은 조잡하다는 말이 맞을 것 같습니다. 신궁은 passive buff의 조건이 거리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제대로 기준을 잡기가 힘든 친구입니다. Distancing Sense에서는 거리 200을 기준으로 가까울수록 방어율 무시가 최대 20%까지 증가되고 멀수록 최종 데미지가 최대 30%까지 증가됩니다. Weakness Finding에서는 거리 40당 방어 무시가 4%씩 증가하고 최대 50%까지 방어율 무시가 가능합니다. 보스 패턴을 피하는 것도 무척 힘든 메이플인데도 거리 조절까지 해야 돼서 신궁은 정말 보스하기가 무서운 친구입니다. 거기다가 Judging Distance가 나오기 전에는 거리 200이 어느 정도인지 전혀 가늠이 안 돼서 더 혼란스러웠던 친구였습니다. 다행히 2차 Judging Distance에 추가로 거리 조절이 용이해졌지만 이걸 다행이라고 봐야 할지 무척 답답한 상태입니다. 신궁의 조건부는 단순한 거리 조절에서 끝나지 않는데요. Last Man Standing에는 스킬이 하나의 대상에게 적중 시 적의 좌우 각각의 거리 80 이내에 몬스터가 없으면 최종 데미지 20%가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몬스터가 단독 보스라서 크게 문제가 될 상황은 아니지만 루시드같이 잡몹들이 많은 곳에서는 최종 데미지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도 무척 애매한 조건부입니다. 신궁의 가장 큰 문제점은 극딜에 올인된 딜링 구조인데요. 5차 True Sniping은 최대 14초간 무적인 상태로 딜까지 넣을 수 있어서 좋다고 할 수 있지만 오류 수정으로 딜이 많이 감소돼서 극딜이라고 부르기도 많이 미안해진 스킬입니다. 결국 극딜의 핵심은 새롭게 추가된 Repeating Crossbow Cartridge와 Split Arrow의 콜라보인데요. 하지만 여기서 신궁의 가장 큰 문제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신궁은 기본적으로 보스 util이 많이 떨어지는 친구입니다. True Sniping이 제대로 된 극딜기였을 때는 True Sniping의 영혼까지 걸어도 무적이라서 생존에 큰 어려움이 없었지만 극딜의 비중이 신규 5차로 넘어간 상황에서는 신궁의 저열한 보스 util이 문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신궁은 내성이 무척 나쁜 친구라서 보스가 상태 이상을 걸면 저항도 못하고 방방 뛰게 됩니다. 체력 비례 데미지 공격을 방어하는 스킬도 없으면서 텔포류의 기본적인 보스 회피 스킬도 없어서 스우 이상의 보스를 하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메이플을 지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스 util이 형편없는 신궁인데 거리 조절까지 해야 돼서 보스보다 여러분의 심장을 극딜하는 친구입니다. 신궁이 말도 안 되는 조건이었다면 카인은 말은 되지만 손이 안 되는 조건입니다. 카인의 보스 핵심인 Death Blessing은 그냥 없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이걸 제가 설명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카인의 기본 보스 딜은 Possession, 발현, 축복 stack, 처형 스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Possession으로 일반 스킬을 1회 발현 스킬로 만들게 되면 이렇게 보스 머리 위로 빨간색으로 축복 stack이 쌓이게 됩니다. 최대 15개까지 쌓을 수 있습니다. 중첩수는 크게 의미가 없어서 stack을 쌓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머리 위로 빨간색이 나왔을 때 처형 스킬을 쓰면 최종 데미지 buff와 추가타 공격이 나가게 됩니다. 스킬 설명을 안 보니까 더 이해하기 좋으시죠? 카인의 보스가 많이 귀찮은 이유 중에 하나가 Possession이 일회용이라서 Possession 발현 처형 스킬 키를 끊임없이 눌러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만 보스 극딜 시에는 발현 스킬인 Dragon Burst를 쓰면 자동으로 stack이 차기 때문에 처형 스킬인 Fatal Blitz만 쓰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Dragon Fatal 타임이 끝나면 또다시 Possession 발현 처형 스킬을 계속해서 눌러야 해서 보스에 적응하는 것이 생각보다 힘들 수 있습니다. 처형 스킬도 4가지나 돼서 적당한 타이밍을 맞추는 것도 힘듭니다. 다만 카인은 신규 직업이라서 보스 util이 준수하기 때문에 컨트롤만 된다면 어렵지 않게 보스를 요리할 수 있습니다. 40초 쿨의 무적 스킬인 Dragon Scale은 가동률도 준수하지만 무엇보다 사용하면 캐릭터가 무척 귀여워집니다. 또한 이렇게 keydown으로 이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보스 패턴 회피를 하기가 준수합니다. 네 방향으로 이동이 가능한 섀도우 스텝은 다크 사이트 판정으로 운석 패턴을 무효화시킬 수 있어서 타이밍만 잘 맞추면 특정 보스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이밍 맞추기가 힘들어서 처형 스킬을 사용한 섀도우 스텝 초기화를 제대로 마스터해야만 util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극딜 버프인 타나토스 디센트는 재사용 시 무적이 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보스 생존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호영의 괴력난신과 비슷하게 스킬 전용 배경음악이 있어서 음악이 끝나는 타이밍에 사용해서 극딜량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보스에서는 카인을 선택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신궁의 보스 딜만 집중해서 이 정도로 보스 util이 없는 줄 몰랐습니다. 상위 보스로 갈수록 보스 생존 util이 더 중요해지기 때문에 보스 util이 안 좋다는 건 딜을 할 수 없는 상황이 계속해서 늘어난다는 말입니다. 보스 딜만 안 좋은 것이 아니라 util까지 안 좋아서 신궁은 정말 뭐라 이루 말할 수 없는 친구입니다. 카인도 장점만 있는 친구는 분명 아니지만 상대가 신궁이라서 비교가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궁과 신규 카인의 이야기였습니다. 신궁은 보면 볼수록 특이한 친구인데요. 호강이 쉽다는 장점이 있어서 뉴비에게 추천하고 싶다가도 보스 util이 없어서 핑크빈한테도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뭔가 계속 슬퍼지는 친구입니다. 카인은 신규 캐릭터답게 조작 난이도도 높고 호강 난이도까지 높은 친구라서 뉴비라면 크게 추천해드리지 않지만 컨트롤에 자신만 있다면 이만한 궁수 친구가 또 없을 것 같아서 궁수를 사랑하신다면 추천해드리고 싶은 캐릭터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